Kairos TV Church 김성웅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울람, 울람입니다. 자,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 나 맡은 본분은, 이 찬송 시도 찰스 웨슬레, 한 배에서 열아홉 명 낳는데 열여덟 번째가 그렇습니다. 이 사람이 찰스 웨슬레. 시는 찬송시를 팔구팔구, 예, 그렇게 팔천구백팔십구 지었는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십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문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배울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 제목은 울람입니다. 말씀은 역대상 팔 장 사십 절. 역대상 팔 장 사십 절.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백오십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예. 오늘 말씀 보면요, 예, 울람이란 사람이 베냐민 지파의 사람인데 눈에 제일 띄는 부분이 뭔가 하면 아들과 손자가 백오십 명이었다는 겁니다. 아들과 손자가 백오십 명. 아들, 손자, 여기는 남자들만 이야기하는 겁니다.
대부분 인류는 일 대 일의 비율로 나기 때문에 아들, 손자, 딸, 손녀 이렇게 하면요, 그건 삼백 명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삼백 명? 그러면 아버지 대 몇 명, 곱하기 또 자식 대 몇 명, 이렇게 하면 거의 십팔 곱하기 십팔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십칠 곱하기 십칠이 이백팔십구니까 삼백은 넘을 거니까. 그리고 옛날에는 또 사람도 일찍 좀 많이 죽어요. 그러다 보면 뭐 이십 곱하기 이십, 한 아버지가 한 이십 명을 놓고 그 자식들이, 남자들이 전부 다 이십 명 놓으면 그래야 됩니다. 놀랍습니다. 사람만 많은 게 아닙니다. 울람의 아들은 다, 이 다가 뭡니까? All, all, 모두, 모두 다 한 명도 빠짐없이 용감한 장사라는 겁니다. 용감한 장사. 아니, 뭐 수십 명 중에 용감한 거 인정해요. 그럴 수도 있으니까 통계적으로. 그런데 전부 다 용감하다는 겁니다. 백오십 명 남 아들과 손자 전부 다 용감한 거예요. 그런데 용감한 것도 보통 용감한 게 아니고 장사라는 겁니다. 그럼 쉽게 말해서 군대로 말하면 장교급, 장교 중에 출중한 장교급만, 울람의 자식들은 전부 다 그렇다는 거예요. 손자들까지. 그런데 장사다, 훌륭하다, 주관적일 수도 있죠. 그런데 여기는 딱 활을 잘 쏘는 자라. 그래서 활을 잘 쏘는 자라. 여러분, 활 쏘는 거 그거 가지고 이렇게 막 득점 막 바꿀 수 있습니까? 십 점이면 십 점이고 구 점이면 구 점이죠. 그런데 맞지도 않은 걸 가지고 막 꼽아가지고 그렇게 안 하잖아요. 빨갱이들은요, 자식 블라인드 취업, 블라인드 합격 이래 시켜가지고 박원순 서울 미대에 들어갔는데 서울 법대로 바꿔붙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다. 시험도 안 보고 의사 만들었잖아요. 조국. 빨갱이처럼 그렇게 하지 않고 정확하게 활을 쏘아서 명중시킨 그런 점수로서 객관적으로 다 용감한 장사요. 이게 울람의 아들과 손자들입니다. 저는 왜 이것을 강조하는가 하면, 하나하나 잘 기르자 이런 구호가 있었어요. 지금도 거기에 순응한 사람 많습니다. 성경 어디에 그런 말이 있습니까? 성경에 보십시오. 아들, 손자 백오십 명인데 전부 다 용감한 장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 교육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하나하나 잘 기르자. 그런데 잘 되는 것은 사람은 그렇게 안 됩니다. 여러 명 중에 특별히 튀어나오는 애 있고 전부 다 경쟁력이 있는 거예요. 닭 한 마리 키우잖아요. 병아리 한 마리 키우면 얼마나 다, 다 죽어버려요. 그런데 병아리 스무 마리, 서른 마리 키우면 다 잘 자랍니다. 이상하잖아요. 그게 바로 서로서로 가르치는 거예요. 제가 오늘 불렀던 나 맡은 본분은 이 찬송을 쓴 웨슬리 가지고요. 웨슬리 이 엄마 한 배에서 열아홉 명, 거의 스무 명 가까이 이렇게 한 배에서 나온 자식들입니다. 그리고 전부 다 엄마가 가르쳐요. 알파벳부터 막 말 배우자마자 주기도문 외우고 사도신경 외우고 그렇게 했는데 아들이 또 먹을 게 없어서 또는 전염병 때문에 열 명은 죽고 아홉 명 남습니다만은 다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때 미국인 하버드고 영국은 옥스퍼드입니다. 이 옥스퍼드 <laughs> 대학 나옵니다. 돈이 없어서 청교도인데 성공회로 바꿔가지고 옥스퍼드 가는데 거기서도 공부 제일 잘합니다. 전부 다 똑똑해요. 왜 똑똑하냐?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해서 그럽니다. 그런데 하나하나 잘 기르자. 벌써부터 부모가 아이를 교육할 수가 없어요. 우리 뇌는요, 한 삼 년 태어나자 한 삼 년 동안 이 뇌세포 거의 세팅 다 돼버려요. 그럴 때 엄마 혼자서 하나만 키운다. 그래가지고 그냥 엄마 별로 말 안 하잖아요, 보통. 그러면 형제 열 명 있는 집에는요, 동생 나면요, 하, 이쁘다 이쁘다 저렇다 하면서 그냥 발도 간지리고 뭐 얼굴도 만지고 하면서 한 열 마디씩 해줍니다. 그러면 열 명이 열 마디씩 하면 백 마디예요. 다양하게 말하다 보면 선생은 딴 거 없어요. 먼저 선, 날생, 먼저 <laughs> 난 사람 다 선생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뭐 자기 과외비 갖다 준 사람만 선생인 줄 아는데 아니에요. 선생, 거기서 오만 거 다 배웁니다. 원래 어리버리한 거 아닙니다. 거의 비슷해요. 형제가 많으면 막 말을 많이 해가지고 의력이 늘고 또 시행착오를 빨리빨리 해가지고 확 바뀌잖아요. 그래서 똑똑해지는 겁니다. 저희 집도 구남매인데 저 어릴 때 그런 경험이 있어요. 학교에서 내보고 천재라 하더라고. 왜 천재라 하냐 그러니까, 야, 나무는 그루 그러죠. 다른 사람들은 뭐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해야 하는데 나무는 그루라 그러고 배는 한 척이라 그러고, 그러고 배추 뭐 이런 거는 접 백 개 단위, 그죠? 그 다음에 뭐 바늘은 한 삼 해가지고 스물네 개를 한 단위로 보죠. 톳은 뭐 김 백 장을 한 톳이라 그러거든요. 그런 걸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들은 거, 그 학교에서 이야기하니까 야, 저런 천재가 어딨냐 해요. 마찬가지예요. 천재는 딴 거 없어요. 먼저 난 사람하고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얻게 되는 겁니다.
울람의 가족들은 보면요, 집집마다 이렇게 열대 명씩 다 나오니까 애들이 천재 될 수밖에 없고 먹은 거 족족 다 소화하고, 그래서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여기에 대단한 비밀이 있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똑똑한 겁니다. 전국 일 등부터 백 등 모으면 전부 다 울람 가족들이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대회에 나가면 싹 쓸어버려요. 뭐 미국 바람은 다르고 한국 바람은 다르고 중국 바람은 다릅니까? 어쨌든 활 잘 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하면 그 말씀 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자녀를 교육시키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형제, 많은 형제를 통해서, 뭐 비록 성경에 보면 형들이 동생 팔아먹은 것도 있지만은 또 형들이 다 회개해요. 나중에 아버지의 그 기도 때문에. 교육은 교학상장이라 그러죠. 그 먼저 난 선생, 그죠? 선생 먼저 났으니까 형이 동생한테 가르치면서 또 부족하면 내일 가르쳐 줄게 하면서 지 또 따로 공부합니다. 동생은 어, 형 잘 가르쳐 주니까 형들 고맙고, 보니까 동생이 배우고, 그러다 보면 형 열대 명 되면요, 어, 형이 대단한 걸 보여요. 아버지 엄마는 별로 안 가르치고 그냥 먹이 살리기만 해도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이치인데 하나하나 잘 기르자. 성경 어디에 그런 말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대한민국에서 꼭 그런 사람 나와야 됩니다. 이 웨슬리 집안 같은 사람. 가장 모범적인 가정이 웨슬리 집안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외동 무남동녀인데 엄마는 소원이 자식 많은 집이 그렇게 부러웠답니다. 하나님 주신 생명, 뱃속에서 열 달 참고 키워놓으면 보석 같은 아이가 나오는데 그거 왜 안 하느냐. 여러분, 오늘 말씀 들으시는 여러분은 이 울람, 이 역대상 팔 장 사십 절을 읽으면서 아들 또 손자 백오십 명 모두, 여기 중요한 겁니다. 모두라는 것은 필연적이에요. 모두 다 용감한 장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활을 쏴서 객관적으로 이 사람들을 훌륭한 사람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중에 아 이미 뭐 지난 거 어떡하냐, 우리는 다시 뜻을 모아서 거기에 적극적으로 저 울람 패밀리 같은 거 하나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맡기면서 음, 울람 패밀리 열 명 이상 낳기 운동 이렇게 해서 또 돈이 부족한 사람은 그런 사람 모아서 헌금은 바로 그런 데 서는 겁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 힘을 모아서 한 푼 두 푼 모아서, 저도 지금부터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예, 울람 패밀리 번창한 자녀 다 용감한 장사요. 요즘 대한민국 왜 그렇습니까? 얼굴은 훤하게 잘생겼는데 뭐 공부는 많이 한 것 같은데 비급한 사람이 왜 그리 많은 거? 그러고 뭐 좋은 대학교 나온 것 같은데 보면 추천으로 들어가고 뭐 블라인드 취학했고 뭐 십 퍼센트 가산점 그런 민주화 가짜 유공자들을 그걸로 돼가지고 나라 지도를 이렇게 말아먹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거 아닙니다. 활을 잘 쏘는 자라. 이렇게 객관적으로 정확한 능력 있는 사람을 뽑았는데도 싹 다 할 수 있는 이런 교육법이 있습니다. 내가 다 하는 건 아닙니다. 맡은 바 자기 분야에 열심히 하면 돼요. 이게 안 되면 교회란 울람 패밀리 스쿨 이런 거 만들어서 열심히 하면 돼요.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기독교인이, 이 성경 제대로 믿는 기독교인이 일 등부터 백 등까지 다 차지하고 그 다음부터는 다른 믿지 않는 사람이 하든 말든 그래 하고, 우리는 실력을 앞서야 됩니다. 활을 잘 쏘는 자라, 여기 집중했어요. 뭐 이렇게 편법으로 해가지고 막 한성대 갔던 사람이 나중에 고려대로 바꾸고 다 그 정치 힘으로 하더라고. 빨갱이들은 그렇게 해요. 그렇게 성공하더라고. 아닙니다. 우리는 정당하게 경쟁해서 이기고 그리고 싹 일 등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다음 달에 오월 가정의 달인데 앞으로의 가정은 하나님께 맡기고 울람 가족처럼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끝부분 뭐라고 하는가 하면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그러면 울람 가족 뭐 이런 게 아니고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궐이 돼가지고 망할 뻔했어요. 그런데 베냐민 지파가 으쌰 으쌰 하면서, 예, 이 울람 가족이 대표적으로 제일 잘했고 울람 가족 닮으면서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하니까 베냐민 지파가요 완전히 없어질 뻔하다가 유다 지파 다음으로 큰 지파가 됩니다. 그거 보통 문제 아닙니다. 그래서 나라가 회복되면서 사울이 왕이 됐죠. 그리고 나중에 바울이 또 베냐민 지파, 신약에 또 베냐민 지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하나하나 잘 기르자. 그 마귀의 말 듣지 말고 한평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울람 가족처럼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나의 교육법을 하나님께 맡깁시다. 성경대로 하자고요. 성경대로 자손 번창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니까 정상적인 방법으로 하시고, 자녀를 하나 놓기 운동, 둘만 낳아 잘 기르자. 마귀의 속삭임에 더 이상 속지 말고 예, 울람 이 설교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예, 자녀를 키울 때 하나님께 맡기고 교회에 맡기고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정상적인 실력으로 이런 울람의 자녀들처럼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백오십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이거 성경이 왜 기록되어 있겠습니까? 저는 사명 가지고 이 말씀을 설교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힘을 합쳐서 기독교인, 올바른 용감한 기독교인 많이 생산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어느새 물질 풍요에 빠져서 하나하나 잘 기르자 마귀의 게임에 빠져서 온 나라가 참으로 비급한 사람만 생기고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오늘 울람 가족을 통해서 자녀와 손자가 백오십 명 모두 다 용감하고 장사였더라 하는 객관적인 평가에 당당하게 나설 수 있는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나온 것처럼 우리 많은 기독교인들이 마귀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맡기는 귀한 기독가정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용사의 가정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두 힘을 합쳐서 하나님의 나라 세우는데 힘쓰는 베냐민 지파와 같은 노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